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는 불확실성의 시대입니다. 모든 것이 요동하고 변하는 불확실성의 그 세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급변하는 세상이다. 이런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뭐 정치, 경제, 뭐 사회, 문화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오늘 신문을 딱 펴보면은 오늘 뉴스를 들어보면 갑자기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터지고 뭐 세계 어느 곳에서 갑자기 전쟁이 일어나기도 하고 뭐 지진이 일어나기도 하고 국제 정세도 불확실하고 모든 것이 알 수 없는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류의 현재와 내일의 삶 자체가 불확실하고 이 산다는 것이 삶의 모든 것이 불확실하다. 자, 그런데 이런 모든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도 인간 존재에 관해서 변치 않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 변치 않는 확실한 사실이 있어요. 그걸 세 가지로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다면 첫 번째는 존재야. 인간이 태어나서 현재 존재한다. 우리가 태어나서 살고 있다는 사실. 두 번째는 고난이에요. 삶의 고난을 누구나 피할 수 없다. 세 번째는 죽음입니다. 누구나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1번, 2번, 3번인데 1번은 뭐 그냥 지나간 거니까 뭐 태어나서 지금 현재 살아가는 거니까 인정하지만 삶의 고난이라든가 죽음은 받아들이기가 힘들죠. 갑자기 몸이 멀쩡하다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좀 이상이 있어서 병원에 갔더니 암 선고를 받았다. <laughs> 그러면 삶의 고난이 닥쳤을 때 아이고 받아들이기가 힘들죠. 왜 나의 인생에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 인생이 이렇게 됐는가, 내가 왜 암 선고를 받게 됐는가 하면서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사는 것은 창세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나서 살고 있다고 하는 사실은 명확한 변치 않는 변함없는 확실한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을 가리켜서 이제 100세 시대라고 그러죠. 그 노래도 나오고 그랬는데 100세 시대. 그러니까 이제 건강관리를 잘하면은 평균 7, 80세는 살고 이제 90세 정도까지 살다가 정말 축복받은 사람은 100세까지 살 수 있다. 사람 욕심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습니다. <laughs> 예전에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담은 몇 살에 죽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담은 930세에 죽었습니다. 노아는 950세에 죽었습니다. 엄청나죠?
요즘은 100세만 살아도 정말 대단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담은 930세에 죽었고 노아는 950세에 죽었는데 결론은 뭐냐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시대 뭐 멀리 생각할 것도 아니고 우리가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보통 50대 정도면 되게 죽었어요. 그래서 60이 넘으면은 환갑이라 그래가지고 막 잔치도 벌이고 그랬잖아요. 60 넘기가 어려운데 물론 이제 오래 산 분도 있지만 조선시대만 해도 50대, 60대에 다 죽었는데 지금 시대는 이제 100세까지 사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은 930세에 죽었고 노아는 950세에 죽었는데 결론은 뭐냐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반드시 죽는다는 거야. 누구나 반드시 죽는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변치 않는 세 가지 사실 뭐라 그랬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태어나서 살고 있다는 것. 두 번째는 뭐였어요? 인간은 고난을 피할 수 없는 존재다. 세 번째, 어떤 인간이라도 반드시 죽는다. 이런 문제들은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오셔서 이 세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무덤에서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확신해야 되겠습니다. 자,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 한번 찾아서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예수님을 믿으면 교회 열심히 다니고 교회 봉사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전도도 하고 예수님을 꽉 믿으면, 굳건히 믿으면 고난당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맞는 얘기죠? <laughs> 그럴듯하게 들리는 것 같은데 이건 틀린 말이에요. 틀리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어도 크고 작은 모든 인생살이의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고난을 당하게 되는가? 예수를 믿었는데 왜 고난을 당하게 됐는지. 고난의 첫 번째 이유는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 신약성경 계시록 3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만하면 하나님께서 사랑의 채찍을 통해서 돌이키게 하신다. 이런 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두 번째 이유는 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시기 위해서 고난의 정으로 다듬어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고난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여러분, 정이라는 거 아시나요? 정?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이거를 경험한 적이 있는데, 서울에도 보면은, 서울에 예전에 이제 산동네가 많죠. 그래서 친구네 집에 놀러 가보면은, 산동네에 사는 그 친구 집에 놀러 가보면은 그 집 안에, 집 안 마당 같은데 그 이렇게 바위 같은 게 있어요. 바위. 돌이죠, 돌. 돌덩어리 같은 거. 땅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그걸 이제 깨기 위해서 이제 정이라는 걸 사용해요. 그래서 이 정을 그 바위에다가 이렇게 대고서 망치, 해머 같은 걸로 이렇게 치면은 그 바위가 이제 깨어지죠, 돌멩이가. 제가 이제 어렸을 때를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인 것 같아요. 대략 역사적으로. 그런데 이게 유치원 때 정도 나이가 됐던 거죠. 그렇게 오래전 이야기인데도 그 정이라는 것이 바위를 깨는 데 사용하는 도구였구나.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집안 마당에 있는 그 쓸모없는 바위를 정을 통해 가지고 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의 정을 가지고 다듬어서 우리를 변화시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으로 우리를 깨트리고 부드럽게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빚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는데도 고난당하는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성숙한 인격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 포도는 밟아서 터트려야 단물이 나오고 감람 열매도 찧어서 깨트려야 향기로운 기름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성도는 고난이라는 이 시련을 통해야 성숙하게 되고 깨어져서 헌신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 있는 성도가 고난당하는 네 번째 이유는, 네 번째죠. 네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첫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만하면 하나님께서 사랑의 채찍을 통해서 돌이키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 세 번째는 성숙한 인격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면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살이가 다 형통하고 만사가 다 형통하고 평안하게 되면은 기도나 믿음에 무관심하게 됩니다. 인생살이가 평탄하고 즐겁고 행복한 것 같고 몸도 건강하고 돈도 쓸 만큼 있고 주말에는 바깥에 나가서 외식도 하고 놀러 다니고 이렇게 만사가 형통하고 평안할 때는 기도하지 않게 돼요. 믿음에 무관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고난을 당하면 갑자기 전화가 옵니다. 자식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뭐 어디에 뭐 이상이 생겼다. 집에 수리를 해야 된다. 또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왔다. 친척으로부터 연락이 왔다. 몸에 불편이 있어서 지금 병원에 입원을 했다. 오늘 바깥에 외출하다가 계단에 발을 잘못 디뎌가지고 헛디뎌서 뭐 발목에 금이 갔다라든가 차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차 사고를 당했다. 이런 고난을 당하게 되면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믿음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된다. 이것이 믿음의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고난의 불로 연단받은 만큼 우리의 인생 속에서, 생애 속에서 천국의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험한 광야를 지나가게 하신 것은 그들에게 기도와 믿음을 가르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이 험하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와 믿음을 가르치시는구나 이렇게 알고 깨달으면 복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은 고난당하는 것이 즐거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만 이 고난의 훈련을 받지 않으면 주님의 성품을 닮은 성도가 될 수 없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중국 같은 데 여행해 보면은 아주 산이 높고 수려하고 아주 멋있는 골짜기가 있고 그런 것을 우리가 구경을 하게 되는데, 이 높고 수려한 산은 깊고 험한 골짜기를 끼고 이루어지듯이 이 고난의 골짜기를 통해야만 영적으로 성장하고 영적으로 성숙하게 된다. 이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축복을 번갈아 주십니다. 그래서 고난과 복을, 축복을 번갈아 주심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서 향기로운 인격과 강한 믿음을 가지고 빛과 소금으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님이 주시는 고난의 훈련을 받고 주님의 성품을 닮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